반갑습니다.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요즘 이제 곧 있으면 김장철도 다가오고 야채도 많이 나오고 신선한 가을도 오고 가족 여행도 갈 수 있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랜드 스타렉스 5밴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차량 가격은 1,990만원입니다. 애누리 없이 <laughs> 1,990만원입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더뉴그랜드스타렉스 5밴 2018년 7월 등록이고요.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5만 킬로 주행했고 1인 소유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100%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반적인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물차보다 지금 이 그랜드 스타렉스가 인기가 많이 있거든요. 한번 뚜껑 한번 열어, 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디 널찍하죠? 적재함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 차량 가격 1,990만원이고요. 뒷좌석 이렇게 깔끔합니다. 실내 향도 아주 은은하고 좋습니다. 제가 운전석에서 어떤 옵션이 들어있는가 한번 보고 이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TCS Traction Control Unit, 이게 뭐냐면 슬립 방지 기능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빗길이나 눈길에서 타이어 슬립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와, 단발 시동 걸리죠? 아주 상쾌하게 시동 잘 걸립니다. 이제 엔진 시동 끄고 엔진 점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뉴그랜드스타렉스 5밴 5만 킬로 탄 엔진룸입니다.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 아주 식용유 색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 아주 정상적으로 들어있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엔진 오일 교환 상태, 언제 교환했냐 유무를 알기 위해서는 에어클리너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에어클리너를 공개합니다. 이렇게 깔끔합니다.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얼마 되지 않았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파워 스티어링 오일도 아주 정상적으로 주황색 잘 들어 있습니다. 엔진 오일 정상적이고요. 냉각수 아주 시원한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요. 보십시오. 냉각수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한번 오셔서 차돌이 김영수랑 시운전 해 보시고 이 차 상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창한 가을 날씨에 멋진 드라이브 하시고 중고차면 김영수 찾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